됐어. 그러니까 이거 제철에 나는 걸로는 오늘도 그냥 이게 무밥상인데? 무 배추 밥상인데? 무 배추 된장 난리. 배추전을 좀 하려고. 배추전이랑 우리 무전. 식사를 못 하셨어요. 점심을 좀 만들어 드려야 돼. 멸치를 뭐든지 대용량이고, 그리고 일단 재료가 너무 신선하잖아. 달라. 내가 이럴 때 요리하는 사람들은 항상 얼마나 설레는지 알아요? 근데 아까 이 배추 봐, 이 배추. 배추에 이게 다르다니까. 참 쫄깃쫄깃하다 말이야, 묵은지가. 그 왜 그런지 했더니 우리 집 배추야. 우리는 우리 집에서 농사지은 배추로 김장을 하잖아요. 육수 낼 거부터 우리가 여기 넣어주고요. 여기에 우리는 표고를 넣습니다. 육수 낼 때 표고 넣고, 나중에 어차피 우리가 뭐 무나 이런 거 안 넣어도 되고 여기에 우리가 배추가 들어가니까 달달해질 거야. 이게 뭐 무전을 드실 줄 아는 분도 있고 뭐 안 먹어보신 분도 있고 할 텐데, 우리가 배추전은 또 들어보셨을걸? 무 삶을 물을 해놨거든요. 무를 살짝 데쳐요. 요거를 그냥 한 1, 2cm 정도? 이 무전이 이게 겨울에는 무 자체가 너무 달아가지고 해먹으면 진짜 맛있어. 달아. 들어갔어요. 아이고, 지금 아직도 열심히 제가 맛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이 정도 크기로 잘라서, 이 소리 봐봐. 이렇게 신선해. 아, 내가 이러니까는 밀양에서 못 벗어난다. 이게 음식은 재료다. 여기에 그냥 부침가루를, 특히 이런 건 한 4대1 정도? 그냥 바삭하긴 해도 우리가 요거는 너무 뻑뻑하게 하면 안 되고, 이거 내가 할 때마다 다르다 그랬잖아요. 약간 물다시피 하게 해야 돼. 그래야 겉에만 살짝 묻혀서 우리가 하면 되거든. 여기 자체 간이 돼 있으니까 우리가 조금 밑간을 또 할게요. 여기 오면은 뭔가 그릇이 다 크고 이러니까 대량으로 하게 돼. 이건 가족들 모여지. 우리 오빠 맨날 오면은 지 와이프한테 해달라고 그러지 나한테. 먹고 싶다. 그거 부추전. 이거보다 한 2배 되는 다라이에 붙인다니까. 다라이라고 하면 또 대야?
예.
<laughs> 자, 여기다가 이제 우리는 소금. 우리 집은 함초 소금이에요. 소금 밑간을 살짝만 해. 반죽이니까. 응. 자, 우리가 내가 또 팁을 알려드릴게. 우리가 보통 배추전도 할 때 그냥 이렇게 미끄덩 미끄덩 한 채로 하면은 안 들러붙더라고. 부침가루가. 배추를 여이 칼집을 살짝씩 이렇게 내줘. 칼집을 해주면 좋아요. 왜냐면 이렇게 그냥 우리가 너무 싱싱한 채로 배추전을 해버리면은 이게 막 뜨고 막 반죽이 따로 놀아.
엄마 배추전 먹고 싶다 그랬잖아. 맛있겠지? 지금 먹으면 진짜 더 맛있겠지? 그래, 무전 배추전 먹고 싶다고 저번부터 그래갖고 나보고 해달라고 해달라고. 엄마인데 거꾸로 맨날 나한테 해달. 야, 그거 말고 요번에 너 나온 거 난 이것도 먹고 싶은데 저기 전복 스파게티 좀 해줘라. 오면 맨날 메뉴 다 얘기해. 자, 요렇게 해서 일단은 놔두시고요. 무는 물 끓으면 이제 넣으면 돼요. 아삭할 정도로만 살짝 데쳐줘, 무를. 너무 이제 막 또 붙여야 되니까 여기다 소금 간만 살짝. 이건 지금 끓고 있어. 일부러 불을 줄여놨어요. 육수는. 된장 칼국수 육수. 배추에다가 있잖아. 살짝 부침가루를 싹싹 뿌려. 그러면 이제 이게 했을 때 좀 더 잘 엉겨붙어요. 이거를 안 하니까 따로 놀아. 이 겉에 이거 묻히잖아? 이게 따로 놀아. 떠버려. 벗겨져 버려. 그렇다고 우리가 뭐 소금간을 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여기는 소금 밑간을 했잖아. 이렇게 살짝 뿌려주면 잘 붙어 있다고. 자, 이거 했을 때 우리는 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으니까. 무도 마찬가지야. 너무 익혀버리면 또 맛이 없지. 너무 물컹물컹하니까. 씹는 맛이 없겠죠? 너무 물컹물컹하면. 이렇게 해서 찬물로 한번 헹궈주고, 무도 이렇게 우리가 눌렀을 때 약간 요 정도 이렇게 아직은 딱딱한 끼는 있지만 이렇게 눌렀을 때 살짝 살짝 들어갈 수 있게. 자, 이렇게 해서 약간 물을 빼야겠죠? 우리 막내 동생이 그렇게 튀김을 좋아했어. 그럼 내가 서가지고 고추튀김, 오징어 튀김, 새우튀김, 고구마 튀김 요렇게 항상 여기. 근데 우리는 가족끼리 항상 그건 있었어. 우리 엄마 혼자 우리 그 할 때도 참 우리가 뭐 없이 살고 이래도 명절이나 이럴 때는 다 같이 우리 오빠랑 남동생은 고추튀김 할 때 막 씨나 이런 거 빼고 있으면 이제 분담을 해가지고 같이 오손도손 만들어 먹는 그런 재미가 있었지. 요거는 그냥 하나씩 빨리빨리 무쳐버려요. 이렇게. 응.
전 부치듯이.
그렇지, 뭐 그냥 요렇게 해주면 좀 바삭바삭하니 웬만한 감자전보다 맛있어. 나는 사실 그냥 싱겁게 먹기도 하는데 우리 엄마는 약간 짭조름한 거 좋아해서 여기다가 약간 밑간을 할게 하고, 우리 뭐 동태전이나 뭐 이런 거 할 때 있잖아. 그런 거 비슷하게. 저거는 이제 육수랑 이런 건 다 끓여놓으면 된장 넣고 끓이기만 하면 다니까. 그래서 이제 항상 이래도 순서가 있다고. 어떤 사람 이 많은 음식을 언제 다 맨날 야 이거 너무 많아, 이거 언제 다 해.
그게 머릿속에 우리가 오래 했던 사람 다 있다고. 저렇게 육수를 올려놓지, 이런 걸 해놓지, 다 스탠바이가 됐지, 나중에 면만 끓이면 되지. 그럼 막 다 나온다고. 음식이 왜냐면 타이밍이거든. 이게 식어 터지게 먹으면 안 돼요. 난 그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한단 말이야. 딱 그 타이밍에 맞게 먹어야 된다라는 거지. 양념간장 하나 만들어서 찍어 먹자. 근데 배추전 이런 거는 그냥 간장에다가 딱 깨소금만 해서 먹는 게 좋아. 거기에다가 우리 집 들기름이나 이런 거 살짝 타서 그냥. 내 저번에 왜 물떡 해줬을 때는 물떡 자체가 사실은 그냥 쫄깃한 식감이지 막 거기에 대단한 맛이 들어가 있진 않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 먹을 때는 하나씩 양파나 청양고추 같은 거 딱 끼워서 먹으면 그 감칠맛이 있잖아. 그런 건 이제 그런 채소 많이 넣고 양념간장을 하는 거야. 근데 이런 거는 이거 자체가 단맛이 있잖아. 그리고 겉에 그 튀김 옷이 딱 이게 말하면서도 맨날 침을 삼켜. 그러니까 얼마나 아빠 이거 무 2개 쓸었는데 이만큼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부지런만 하면 그냥 시골에서 농사 있으면 그냥 먹고는 살 수 있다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부지런하기만 하면.
걱정하라.
그래.
언제 마치고 미륵 내려온나. <laughs> 먹고 사는 걱정 없다.
걱정 없다. 그래. 이런 든든함이 있다.
호박 농사 잘 됐나 봐.
자, 이제 전 준비는 다 됐어요. 양념간장을 홍게간장이랑 살짝만 섞고.
우리 간장.
응. 응. 이렇게 해서 해 먹는 게 제일 맛있어. 전 찍어 먹을 때는. 우리 집 함초소금 약간 밑간만 할게. 여기도 살짝 밑간은 했으니까. 그래서 붙여볼까? 붙이고 붙여놓고 저건 넣기만 하면 되니까 이제 끝났거든. 무전부터 좀 붙이자. 됐어. 그러니까 이거 제철에 나는 걸로는 오늘도 그냥 이게 무밥상인데? 무 배추 밥상인데? 무 배추 된장 난리 났다. 아우 맛있겠다. 아 또 씨. 어저께도 술병 났었는데 벌써 또 막걸리 생각이 나냐. 아, 우리 아들도 이거 좋아하겠다. 맛있는 거 할 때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이 제일 사랑하는 사람이라잖아. 무 2개 썰었는데 이래 지금. 무도 너 큰 거 아니야. 우리 집 무 아까 조그만 거 썰었잖아 2개. 이만큼 나온다 이게 무전이. 요거하고 배추전 해보게. 아빠 일로 와서 맛 좀 보세요. 배가 너무 고프겠어. 제일 맛있는 걸로.
맛있다.
에휴, 이거 하나 맛 봐라 이거.
우와, 맛있다.
<laughs>
우와,
맛있지?
야.
<laughs> 무전 기가 막히지.